저는 군대를 전역한 지 한 달도 채 되지 않은 23살의 건장한 남자입니다. 제게는 얼마 전 정말 일어나지 말아야 할 큰 사고가 벌어지고 말았죠. 모든 사람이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 욕을 하시겠지만 이 모든 게 현실이라는 게 무척이나 힘이 듭니다. 저를 힘들게 하는 건 다름 아닌 외숙모와의 만남에서 비롯된 일이었고 평생 무덤까지 짊어지고 가야 할 그 비밀이 온 천하에 알려지게 생겼죠. 정말 재수가 없게도 하필 그 사고를 제 여자친구도 알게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자친구는 이 모든 사실을 주변 사람들에게 모두 밝히겠다고 엄포를 놓은 상황이고 저와는 헤어지겠다고 통보를 하더라고요. 솔직한 심정으로는 그런 여자친구의 마음도 돌렸으면 하는 바람과 외숙모와는 어떻게 이 상황을 정리해야 할지 너무나도 고민입니다. 얼마나 고민이 크면 요즘에는 세상이 너무 어둡게만 느껴지고 진심으로 이 문제들 때문에 골치가 아파서 머리가 깨질 듯이 아픈 현상까지 생긴 것 같네요. 제 이야기를 봐주시고 부디 욕보다는 많은 분들의 현명한 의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자친구에 대해 간략히 말씀을 드리자면 제 여자친구는 제가 군대에서 복무하던 중 휴가를 나왔을 때 만나게 된 여자친구입니다. 휴가를 나올 당시만 해도 여자를 사귀거나 만날 마음이 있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굳이 여자친구가 생겨봤자 부대로 복귀하고 나면 애타는 마음만 커질 뿐이고 보고 싶어도 보지 못하고 같이 있고 싶어도 같이 있지 못하니 더 힘들 것 같아서였죠. 심지어 주변의 선임이나 후임들을 보면 여자친구들 때문에 힘들어하는 모습들을 보니까 군대에 있을 때는 절대로 여자를 만나면 안 되겠다고 다짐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때부터 결심했던 게 전역을 하기 전까지는 여자를 돌로 봐야겠다라는 마음가짐을 가졌었죠. 그런 생각을 안고 지내다가 저는 일병 말쯤에 정기 휴가를 나오게 되었습니다. 널널한 휴가 기간이어서 그동안 누리지 못했던 휴식이나 실컷 하다가 들어가려고 했었죠. 그런데 휴가 둘째 날에 아직 대학교 때문에 군대를 가지 않은 제 친구에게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휴가 나왔으면서 연락도 안 한다고 핀잔을 주더니 친구는 저녁에 얼굴이나 보자고 했습니다. 조금 귀찮기는 했지만 막상 집에만 있으니 제 생각과 다르게 너무 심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 구경이나 해야겠다 생각하면서 약속을 잡았고 저는 홍대 입구에서 친구를 만나 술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렇게 오랜만에 술을 마시면서 정신없이 이야기를 떠들다 보니 벌써 각자 한 병씩이나 마셨더라고요. 그러던 중 친구는 갑자기 알 수 없는 미소를 짓더니 군인이 불쌍해서 근처에 사는 예쁜 친구를 불렀다고 하더니 얼마 지나지 않아서 갑자기 예쁜 여자가 저희 테이블로 앉더라고요. 진짜 말 그대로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제 친구가 이런 예쁜 여자랑 친구였다니 도저히 믿기지가 않았었죠. 아무튼 그녀의 등장으로 인해 순식간에 분위기는 급속도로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원래 말수가 적은 편이고 내성적인 성격이어서 여자와의 대화를 잘 못하는 성격이었지만 그녀가 등장했을 당시에는 이미 술을 꽤나 마신 상태였기에 술의 힘을 빌려서 많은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그녀와는 처음부터 많은 공감대가 형성되면서 급속도로 호감이 생기더군요. 저는 대학교 전공이 미술 전공인데 알고 보니 그 여자도 미술을 전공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때부터 저희는 살면서 못 본 평생지기 운명을 만난 듯이 쉴 새 없이 수다를 떨기 시작했죠. 그리고 제게 그 여자를 소개시켜준 친구는 저희가 대화가 잘 통하는 걸 보더니 눈치껏 먼저 자리를 빠져줬죠. 그렇게 이야기를 나누던 중 약간은 의아했습니다. 그 여자는 제가 군인인 걸 알면서도 이상하다 싶을 정도로 적극적이더라고요. 군대는 어느 지역에서 근무를 하는지 물어봤고, 그곳에서는 무슨 일을 하는 건지 물어봤고, 또 힘들지는 않은지 기타 등등 쉴 새 없이 제게 질문을 하더군요. 여자들은 군대 이야기를 싫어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녀는 희한하게도 눈이 초롱초롱 빛이 날 정도로 호기심을 가득 안고서 묻더라고요. 아마도 예의상 물어본 걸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그때 당시 저는 눈치도 없이 혼자 들떠서는 신나게 떠들어댔습니다. 그러던 중 대뜸 그녀는 이번 휴가 기간 동안에는 뭐 하면서 지낼 거냐고 물어보더군요. 그래서 저는 제가 생각했던 사실 그대로 휴가 기간 내내 그냥 집에서 푹 쉬려고 한다고 했더니 어떻게 황금 같은 시간을 그렇게 보내냐면서 자신이 데이트해 줄 테니까 내일도 만나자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좀 이해가 가지가 않았습니다. 물론 그 정도로 제가 여자들에게 인기가 없었던 건 아니었지만 군인 신분인 저에게 이렇게 적극적으로 대해주니 기분이 묘하기도 하고 이상하더라고요. 하지만 그런 생각보다 사실은 좋았던 감정이 더 컸었죠. 군인 신분의 여자친구를 만들 생각이 없다는 헛된 생각은 제 착각일 뿐이더라고요.
저는 이미 이 여자와 결혼을 하고 애를 낳아서 화목한 가정을 만들 거라는 상상까지 할 정도로 빠져들어 있었습니다. 그렇게 다음날 저희는 약속을 잡고 이른 아침부터 설레는 데이트를 하게 됐습니다. 하루 종일 저희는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되었고 결국 저의 고백에 그녀는 그러자고 수줍게 대답을 했고 저희는 교제를 시작하게 되었죠. 지금 돌이켜 생각해도 정말 달콤한 꿈 같은 휴가 기간이었습니다. 휴가 기간 내내 저희는 내일 세상이 멸망이라도 할 것처럼 매일같이 붙어 지내면서 귀한 시간을 보냈던 것 같네요. 그렇게 만난 제 여자친구는 지금까지 1년이 넘도록 단 한 번도 제가 걱정을 하지 않도록 배려해주고 한결같은 마음으로 저를 기다려준 정말 착한 천사 같은 여자친구입니다. 여자친구와 애틋하게 연락을 주고받다가 결국 저는 전역을 하게 되었고 전역한 지 며칠이 지난 날 제 여자친구에게 말했습니다. 사실 나 군대에서 꿈꾸던 게 있는데 전국을 다니면서 여행을 해보고 싶다고 말을 했죠. 그동안 그리지 못했던 그림도 실컷 그리고 싶다고 했고 여자친구에게 여행을 같이 갈 생각이 없냐고 물어보니 여자친구는 일이 너무 바빠서 며칠씩이나 일을 빠질 수가 없는 상황이라 너무 아쉬워하더라고요. 아쉬움 가득한 얼굴을 하고서는 저 혼자 여행을 재밌게 다녀오라고 했죠. 그래서 저는 어쩔 수 없구나 생각을 했고 혼자서 여행을 다녀오려고 계획을 짜기 시작했습니다. 가능하면 친구들이 있거나 친척들이 있는 곳 위주로 여행지를 계획하게 되더군요. 전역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에 최소한의 경비로 여행을 다녀오는 게 목표였기 때문이었죠. 아무튼 그렇게 고민 고민 끝에 정하게 된 첫 여행지를 정한 곳은 전라남도 여수였습니다. 그쪽 지역에는 제가 어릴 때부터 잘 따르던 외삼촌이 살고 계셨고 군대를 전역하면 언제든지 놀러오라고 신신당부를 했기에 가장 먼저 생각이 나더라고요. 삼촌은 외가댁에서 늦둥이로 태어나서 저와는 나이 차도 많이 나지 않았고 방학 기간이나 이럴 때 오랜 시간 동안 같이 놀면서 지내던 시간이 많다 보니까 많이 친했었죠. 그래서 그런지 다른 사람들조차 삼촌 조카 사이보다는 형 동생으로 보는 사람들이 더 많더군요. 아무튼 여행지를 최종적으로 결정하고서 어릴 때부터 친했던 삼촌에게 여수로 여행을 간다고 이야기를 하고서 며칠 뒤 곧장 여수로 향했습니다. 도착을 하자마자 너무 기분이 들뜨기 시작하더군요.
군대에서 그토록 꿈꾸던 여행을 왔다는 기분에 너무 행복해졌기 때문이죠. 설레는 마음을 진정시키고 삼촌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삼촌은 지금 회사에 나와 있는 상황이라 집에는 외숙모만 계신다고 먼저 들어가 있으라며 주소를 보내주더군요. 하지만 저는 외숙모만 있는 삼촌 집에 혼자 가기에는 약간은 부담스럽고 뻘쭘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외숙모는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삼촌과 결혼을 했기 때문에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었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최대한 천천히 들어가려고 미리 알아둔 여수 여행지를 먼저 둘러보게 되었고, 한참을 구경하다가 노을이 서서히 저물 때쯤 삼촌도 퇴근하고 들어왔겠지라는 생각으로 삼촌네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오랫동안 구경을 하다가 갔는데도 불구하고 삼촌은 아직 집에 들어오지 않았고, 처음으로 보는 외숙모가 활짝 웃으면서 저를 반갑게 맞이해 주셨습니다. 얼굴을 보는 순간 솔직히 제 또래라고 해도 될 만큼 동안의 외모에다가 엄청난 미모를 가지셨더라고요. 제 여자친구가 귀여운 대학생의 예쁜 미모라고 한다면 외숙모는 성숙한 아나운서 느낌의 예쁜 미모였습니다. 삼촌보다도 연하였던 외숙모의 나이는 저보다 7살이 많은 30살이었죠. 어머니에게 들었는데 삼촌이 목을 메워서 만났다더니 그 이유가 바로 이거였구나 싶었습니다. 반갑게 웃는 외숙모는 먼 길 오느라 고생 많았다면서 현관문에 서서 집 안으로 들어오라고 손짓했고, 저도 어색하게 웃으면서 인사를 하고 집 안으로 들어갔는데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삼촌의 집에 들어서자마자 역시나 엄청나게 성공을 했구나 싶더군요. 삼촌은 어릴 때부터 머리도 똑똑하고 유능한 인재였기에 결국 어린 나이에 대기업에 들어갔죠. 그런데 몇 년 다니지도 않고 회사를 그만둔다고 하길래 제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결국 스스로 회사를 차리게 되었는데 모두의 걱정을 비웃기라도 하듯 예상보다 더 빠른 나이에 큰 성공을 거둔 거였죠. 아무튼 처음으로 보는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에 현관문을 지나서 펼쳐진 집안 모습은 가관이었습니다. TV는 영화관을 방불케 하는 대형 화면에다가 바닥이며 벽이며 온통 대리석으로 되어 있어서 고급지다는 느낌이 물씬 풍기더군요. 속으로 감탄을 하면서 외숙모가 안내해주시는 제가 사용할 방으로 가서 짐을 풀게 되었고, 정리가 거의 끝마쳐갈 쯤 현관 비밀번호 소리가 들리더니 삼촌도 집으로 들어오는 것 같았습니다. 반가운 마음에 얼른 현관으로 뛰쳐나가서 삼촌과의 반가운 인사를 나누었고, 삼촌과 숙모 그리고 저는 저녁을 함께 먹으면서 오랜간만에 회포를 풀기 위해서 술도 같이 마시게 되었죠.
가만히 쳐다보니 삼촌과 외숙모는 결혼한 지 1년이 다 되어가는데도 불구하고 풋풋한 연인처럼 깨가 쏟아지더라고요. 삼촌은 외숙모의 칭찬을 하느라 정신이 없어 보였고 얘기하는 걸 들어보니 삼촌이 얼마나 숙모를 좋아하는지 알 수가 있었습니다. 삼촌과 숙모의 첫 만남은 회사 미팅이 있어서 클라이언트와 함께 술집으로 가게 된 날이었다고 하더군요. 숙모는 그곳에서 일을 하고 있는 알바생이었는데 삼촌은 숙모를 보자마자 첫눈에 반해버리고 말았답니다. 그래서 삼촌은 그날 고맙다면서 팁을 10만 원이란 거금을 쓰면서 자신의 얼굴을 알렸고 거의 하루가 멀다 하고 매일같이 그곳에 출근 도장을 찍으면서 조금씩 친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끈질긴 구애 끝에 결국 두 사람은 연애를 하게 되었고 1년 전에 결혼까지 했다고 하더군요. 솔직히 저는 삼촌과 친한 사이가 맞기는 하지만 이 둘의 만남이 약간은 의아했었는데 그때부터는 이해는 갔습니다. 왜냐하면 삼촌은 똑똑하고 착한 사람인 건 맞지만 객관적으로 볼 때 겉으로 보면 남들보단 부족하긴 했었거든요. 그래서 겉으로 보면 누가 봐도 어울리지 않는 삼촌과 숙모였습니다. 한마디로 미녀와 야수 같은 느낌이랄까요? 그 생각이 들면서 역시나 남자는 돈이 많은 게 최고라고 하더니 그 말이 맞구나 싶었습니다. 그날 밤 저희 세 사람은 새벽이 넘어가는 늦은 시간까지 정신없이 술잔을 기울였죠. 그런데 저만의 착각이었던 건지 자꾸만 외숙모가 은근슬쩍 저를 바라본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얘기를 한참 하다가 숙모의 얼굴을 돌아보면 저를 보고 있다가 눈을 돌린다거나 술이 부족해서 제가 가져올게요 하면 굳이 제 손을 잡으면서 제가 갈게요 라고 한다든지 별거 아닌 말에도 웃으면서 제 팔을 잡는다든지 뭔가 기분이 묘해지더군요. 아무튼 저 혼자만의 생각으로는 숙모가 제게 오해를 할 만한 행동을 했다고 생각을 하기는 했지만 군대에 다녀와서 내가 뭔가 단단히 착각을 하는 건가 싶었고 술에 취해서 그랬나 보다 생각하고 결국 그날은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넘어가게 되었죠. 그리고 그런 생각은 전혀 큰 문제도 아니었고 그저 단순히 그 자리가 즐겁고 재밌어서 앞으로 있을 일주일간의 여수 여행은 생각보다 지루하지 않겠다 싶어서 마냥 기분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다음날 늦잠을 자고 일어나 보니 삼촌은 일이 많아서 아침 일찍 출근을 한 상황이었고 숙모는 제게 숙취 해소에 도움될까 해서 콩나물국을 준비했다면서 얼른 밥을 먹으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식탁에 앉아서 밥을 먹기 시작하는데 숙모는 대뜸 제 앞에 앉아서 밥을 먹는 걸 지켜보더라고요. 갑작스러운 숙모의 행동에 저는 순간적으로 밥이 도로 튀어나올 뻔했죠.
저는 숙모에게 숙모는 식사하셨냐고 물어보자 본인은 이미 아까 전에 먹었다면서 아무렇지 않다는 듯이 계속해서 저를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그 상황이 너무 당황스러웠고 밥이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모르겠더군요. 그렇다고 숙모가 무한하게 밥 먹는데 쳐다보지 말라고 하기도 어려운 상황이었죠. 그저 삼촌과 같이 있을 때도 혼자 밥 먹게 하는 스타일은 아닌가 보다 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밥을 먹고 있는데 숙모는 제 여행 스케줄을 물어보더군요. 그래서 계획했던 대로 얘기를 해줬더니 너무 재밌을 것 같다고 하더니 본인이 자처해서 관광하는 걸 도와주시겠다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어색해서 괜찮을까 생각을 하긴 했지만 그 제안이 그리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이것저것 들고 다니면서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분명히 많이 불편했을 텐데 숙모가 운전을 해주신다고 하니 그 차를 이용해서 다니면 훨씬 편할 거라고 생각이 들더군요. 그리고 어찌되었건 숙모와는 앞으로는 친척 사이가 되었으니 친해지는 게 좋겠다고 생각이 들었죠. 그렇게 함께 시작한 여행은 생각보다 더 편하고 즐거웠습니다. 처음에는 많이 낯설기도 했지만 숙모의 성격이 사람을 편하게 해주는 성격이라 그런지 금세 마음이 편해지더군요. 그리고 매일같이 밥도 같이 먹고 드라이브도 하다 보니 생각보다 금방 친해지는 기분이 들었죠. 심지어 제 여행의 목적이기도 했던 그림을 정신을 놓고 한참 그리고 있으면 조용히 제 옆으로 다가와서는 너무 분위기가 있다면서 그림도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잘 그리냐며 입이 마르도록 칭찬을 해주더라고요. 예쁜 미소로 웃으면서 그런 말을 하니까 내심 기분도 좋았었고 예쁘고 젊은 숙모랑 둘이서 다니다 보니 마치 데이트를 하고 있다는 착각까지 들었죠. 아무튼 그렇게 즐겁고 재밌는 하루하루를 보내다 보니 일주일 여행 기간 중에 순식간에 4일이라는 시간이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삼촌은 해외 쪽에서 큰 문제가 생겨서 직접 급히 해외로 출장을 가셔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숙모와 둘이서 있기에는 좀 그러니까 마침 저도 친구들이 연락 와서 조금 급하게 올라가야 한다고 말을 했죠. 그런데 그 말을 하자마자 제가 제정신이 아니었던 건지 속으로는 왠지 모르게 아쉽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괜히 급하게 올라간다고 했다는 생각에 후회스러운 마음도 조금은 들더라고요. 도대체 무슨 생각인 건지 그런 생각을 했던 제 스스로도 이해가 안 되었죠. 많이 가까워지고 친해져 버린 숙모와 이별을 한다고 생각해서 그랬던 건지 왠지 모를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이런 생각을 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저를 스스로 욕을 해버리고 말았네요. 다음날 아침 삼촌은 예정대로 새벽부터 급히 해외로 출장을 떠나게 되었고 저는 여행의 마지막 술자리로 어제 마신 술 때문에 피곤해서 잠을 더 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술에 취해서 정신없이 방에 들어와서 자느라 방문이 열려 있는 것도 모른 채 자고 있었던 거죠. 정신이 없던 저는 평소 습관처럼 민소매에 반바지를 입고서 자고 있었습니다. 근데 잠결에 잘못 본 건지 외숙모가 제 방 앞에서 알짱거리는 듯한 뭔가 인기척이 느껴지더라고요. 뭔가 쳐다보고 있는 게 느껴지는데 갑자기 잠에서 깨기에는 조금 창피해서 눈을 감고 가만히 있었습니다. 근데 기분이 참 묘하더군요. 숙모라는 사람이 저를 몰래 쳐다보고 있는 느낌이라는 게 말이죠. 그래서 조금은 잠에서 깨어서 살짝 실눈을 떠서 봤는데 숙모의 그 눈빛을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한참을 몰래 보더니 자리를 비우게 됐고 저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뒤 늦은 점심시간쯤 일어났죠. 저는 샤워를 하고 나와서 다시 집으로 가기 위해서 짐을 정리하고 있는데 숙모가 부르더라고요. 제가 갑자기 서둘러서 떠나게 돼서 아쉽다면서 여행지로 꼭 추천해주고 싶었던 곳이 있는데 늦기 전에 그곳도 구경하고 밖에서 식사나 하고 저녁에 가는 게 어떻겠냐고 제게 물어보더군요. 저야 뭐 사실 삼촌의 부재로 인해 급하게 올라가려고 했던 상황이었기에 굳이 급하게 갈 이유는 없어서 숙모의 제안에 그렇게 하겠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간단히 식사를 마치고 나서 제 모든 짐을 숙모의 차에 싣고서 숙모가 추천하는 곳을 함께 가게 되었고 여수에서의 아쉬운 마지막을 만끽하고 있었죠. 그러자 숙모는 제게 가까이 다가오더니 제 옆에 앉아서 말을 꺼내더군요. 며칠 동안 저와 같이 여행을 하면서 이제 조금씩 친해지는 것 같았고 너무 즐거웠는데 갑작스럽게 간다고 해서 많이 아쉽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다음에도 놀러오면 같이 재밌게 보내자면서 제게 부탁을 할 게 있다고 하면서 대뜸 자신을 그려주면 안 되겠냐고 부탁을 하셨죠. 그래서 알겠다고 하고서 숙모를 스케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림이라는 게 섬세한 모습을 표현하기 위해서 그만큼이나 사물을 자세하게 관찰하고 그려야 했기에 처음으로 숙모의 모습을 자세히 보기 시작했는데 이렇게 완벽했었나 싶은 생각이 들더군요. 미녀의 표본이라고 하는 얼굴형에 눈도 크고 오똑한 콧날에 어디 하나 흠잡을 곳이 없더라고요. 그때까지는 몰랐는데 자세히 보니 얼굴이며 몸매며 연예인 한채영과 진짜 많이 닮았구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숙모에게 연예인 한채영 닮았다고 하니까 수줍게 웃는데 그 모습마저도 너무 예쁜 소녀 같았죠.
그렇게 숙모의 그림을 완성해서 숙모에게 줬더니 활짝 웃으면서 실물보다 훨씬 예쁘게 그려준 것 같다면서 평생 간직하겠다면서 너무 고맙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고마운 마음을 담아서 이번 여행의 마지막은 제대로 근사한 저녁을 사주겠다고 하셨고 숙모와 함께 차를 타고 30분가량을 이동해서 고급스러운 레스토랑에 도착을 했죠. 테이블에 앉자마자 숙모는 익숙하다는 듯이 가장 비싼 코스로 주문하시고는 숙모는 제게 물었습니다. 우리의 여행도 오늘이 마지막이라 아쉬운데 간단히 목만 축일 정도로 한잔하는 거 어떠냐고 하셨죠. 저는 원래부터가 술이면 마다하지 않는 편이었기에 좋다고 했고 결국 둘이서 고급스러운 음식과 함께 비싼 와인을 마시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간단히 마시려고 했던 술은 아쉬운 마음만큼을 반영한 것처럼 마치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정신 나간 듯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마셔댔습니다. 숙모는 집에 가려면 몇 시간은 걸릴 텐데 술에 취해서 괜찮겠냐고 물어봤고 저는 남자가 겨우 그런 거를 왜 신경 쓰겠냐며 전혀 걱정 말라고 했죠. 그렇게 저와 외숙모는 술이 점점 취해버렸고 마치 오래된 이성간의 친구라도 된 것처럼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게는 여자친구가 잘해주냐며 어떠냐고 물어봤고 저는 삼촌이 어떤지를 물어보게 되더군요. 그런데 서로가 정신이 나가버린 건지 각자의 연인에 대해서 단점들을 말하기 시작하더니 급기야 서로에 대해서 아깝다고 하면서 칭찬들을 해대기 시작했죠. 심지어 술에 취해서 결국 해서는 안 될 말까지 서로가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정신을 놓아버린 저는 숙모의 첫 모습이 너무 예뻐서 놀랬다고 말했고 숙모는 제가 그림을 그리는 모습이 너무 멋지고 감성적이어서 가슴이 설레기까지 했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결국에는 기어코 술에 못 이겨서 난감한 상황이 되었죠. 술을 계속해서 마시다 보니 갑자기 숙모는 엄청 취해서 몸을 제대로 가누지조차 못하더라고요. 저는 미리 예약해둔 마지막 차 시간도 다 되어가기도 하고 술도 너무 취해가서 얼른 대리기사를 불러서 숙모를 모셔다 드려야겠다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대리기사님이 도착했고 저와 숙모는 뒷자리에 같이 앉아서 집으로 향했습니다. 근데 숙모는 술에 취해서 제게 기대서 잠드는데 그때부터는 정말 심장이 엄청 두근대더라고요. 술에 취해서 잠들어 있긴